So fresh, so new. Freedom! It's all for you.
아, 피곤해 진짜.
팔짝 껴, 팔짝 껴.
아, 귀찮아.
<laughs> 연행 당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어? 연행, 연행.
연행.
아, 질려.
MTS로 연행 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꼭 이렇게
안녕하세요.
어.
되게 주변에 뭐가 없는 데에서.
그니까.
없는 데서 해야지. 있는 데 가서 찍으실 거예요? <laughs>
자, 우리는 지금
그냥 찍어.
네.
이거 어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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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TS.
MTS 앞에 나와 있고요. 혜유님이 지각을 해서 이 자리에 없습니다. 이거를 박제하기 위해 미리 영상을 찍고 있어요, 우리가.
맨날 지각해.
지각쟁이야, 지각쟁이.
저희가 원래 오늘 10시에 만나기로 했는, 10시에 그
아니죠.
자, 지금 10시 4분.
사장님을 뵙기로 했는데 지금 아직도 안 오셨어요, 또 회원님이.
<laughs> 지각쟁이야. 맨날 늦어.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거 너무 어색한 거 같지 않아?
이게 뭐야?
난 이거 할 때마다 어색해.
아이.
그냥 이거 좀 해. 빨리 하나 짜줘. 뭐 하나 짜줘.
뭘 짜고?
아, 그냥 해, 그냥.
아, 해.
안녕하세요.
왜 하는지 모르겠죠.
그게 왜 하는지.
자, 해야지. 자, 해봐.
아니, 누가 까고 있어.
다 따라해.
이게 뭐야?
자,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설명부터 해야지. 여러분, 여기가 우리 MT 설명했어, 아까?
했어.
했어?
MTS.
자, 그러면 준비, 자, 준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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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 하나, 둘, 돌려.
이게 뭐야?
하나, 셋, 가자.
아, <laughs> 그 심지어 안 맞아. 방향이라도 맞추던가.
되게
아니, 야, 이게 뭐야? 하지 말고 짜오란 말이야.
아니, 되게 한 15년 전 예능 같은 느낌 나요.
지각해요.
아, 짜오란 말이야. 짜오 이게. 자, 그러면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보드라떼 지각해요입니다. 지각해요. 안녕하십니까. 자, 다음에 네.
저요. 저는 보드라떼 수정입니다.
아, 이타 수정, 이타 수정.
아, 수정입니다.
두 대 때리는, 빠박 원투로 두 대 때리는 이타 수정이고요. 자, 그리고 아, 예.
이따 봐요.
자, 오늘 주제는 뭐 여러분 딱 벌써 보이시죠? 썸네일에서 이미 다 알고 오셨을 텐데 저희 요즘에 핫한 이제 MTS 회사를 방문했습니다. 박수! 자, 그래서 일단 인사와 함께 일단 뭐 소개 겸 뭐 사장님 말씀 좀 해주시죠. 소개랑 뭐 뭘 하고 있는지.
네. 안녕하세요. 저는 MTS 게임즈의 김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열심히 보드게임 알아보고 국내에 소개해드리고 또 해외 수출하는 것도 하고 있습니다. 끝입니다.
끝입니까?
네.
아하, 좀 더 자기 자랑 좀 더 해도 되는데 저희 자랑 좋아하거든요.
<laughs>
자, 그러면 일단 뭐 어색하니까 뭐 간단하게 일단 식상한 질문지 수정님 해주시죠.
맞아요.
원래 그 재미없는 카키님이 하시거든요, 이런 거.
그니까 카키님 어디 갔냐고.
되게 노잼 카키님이 해주시는데 오늘은 대타로 수정님이 와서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네.
멤버가 바뀌신 거군요.
그래서 수정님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MTS를 창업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계기요?
네.
보드게임이 취미였고요. 취미였고 죽기 전에 좋아하는 거 해보고 싶다?
아, 너무 좋은.
단순한 생각이 시작이었는데 뭐 고생길의 시작이었죠. 그게.
네.
아니, 이게 이렇게.
내가 처음 이분을 뵀던 거는 지금부터 한 10년 된 것 같아요. 10년 저 역삼의 지하 바닥에서 한 번 뵀습니다. 한 번. 거기서부터 아마 그때부터 시작하신 것 같아요.
아, 그때 뵀었나요?
저는 이제 헤이브 때부터.
그때 이제 취미로 모임 나가다가 뵀죠.
잘못 들어왔어. 잘못 들어왔어.
<laughs>
발을 잘못 들였어.
그때 뵀던 분들이 많죠.
그래가지고, 예.
뭐.
아, 그때 있던 분들은 사실 거의 다 전설이죠. 뭐 지금에 와서는.
석유?
그때가 이제 시작이었나 봐요, 그때가.
예, 그때가.
막 보드게임이 더 막 불타오르는 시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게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이제 1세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보드게임 막 뭘 활성화하거나 막 창업하거나 이러신 분들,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이미 사업을 하고 계시던 뭐 페이퍼 뭐 이야기 그런 분들이 0세대라고 생각하고, 그때 0세대.
아, 0세대. 그래서 1세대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이미 사업을 시작하던 그분들은 이미 하고 있고 이미 이제 유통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0세대쯤이고, 그분들은 뭐 이제 뭔가 활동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사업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고, 이제 이런 MT 사장님, 현우님 같은 분들이 이제 보드게이머로 시작하셨다가,
근데 그분들도 얘기 들어보면 비슷하신 것 같고, 예, 그분들이 있어서 사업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인물 중에 고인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자, 다음 질문.
저는 아닌 것 같은데.
다음 질문.
<laughs>
자, 다음 질문. MTS만의 색깔은 무엇일까? 뭐 출시나 제작하는 보드게임의 기준 등등.
색깔이요.
네.
그 고민을 해봤는데 색깔이 이제 인위적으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보통 이제 전략이라는 단어로 포장해가지고
그쵸.
그치, 그치.
야, 우리 게임은 뭐 요런 라인업을 낸다, 뭐 요런 라인업을 낸다가 있는데, 그게 이제 저희가 이제 MTS가 Monday to Sunday잖아요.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보드게임을 생각하려면 한 분야만 하기에는 너무 이게 기간이 길어요.
그렇긴 하죠.
그쵸.
그래서 이제 저희는 사실은 그 범위를 제한해 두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교육용 보드게임, 또 뭐 파티게임, 뭐 전략게임까지 해가지고 테마게임까지 해가지고 색깔이 없다 그래야 되나 그러면? 어떻게 돼요?
무지개색?
무지개색, 무지개색.
다양하게 이것도 저것도
다양하게 다 하고
다양한 색, 다양한 색.
저것도 다르고.
있으니까 무지개색이다.
이제 사장님 입맛에 맞으면 다 괜찮다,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laughs> 4번
<laughs>
자, 다음 질문.
다음 거.
회사를 운영하면서 어려운 점은 어떤 게 있나요?
어려운 점이요.
네.
어려운 점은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 판매가 잘 되잖아요.
네. 중요하지.
모든 어려움이 없어집니다.
아, 중요하지, 중요하지. 아, 중요하지, 중요하지.
너무 현실적이야.
아, 너무 솔직해. 너무 좋아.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거 솔직한 거 좋아해.
아니, 그러니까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회사 사업 하시는 분들, 사업이 회사가 돈을 벌잖아요. 어려움이 없어요. 어려움이 어디 있어요?
아, 기쁘지, 기쁘지.
예, 그게 첫 번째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그게 제일 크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막 두렵죠. 게임을 낼 때마다 야 이건 어떻게 팔릴까 뭐 이런 거.
아, 그쵸.
그게 되게 크죠.
제가 알기로는 처음에 이제 저쪽 노량진 쪽 근처에서 보드게임 방도 하셨다가 이제 네, 이런 것도 이제 창업을 하기 시작했는데 약간 그 경계 현상 있잖아요.
네, 카페, 보드게임 카페.
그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보드게임 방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뭘 관리도 하고 그냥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사업 쪽에서는 라이트하게 진입을 했다가 이거는 정말 진지한 사업이잖아요.
네네. 카페도 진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진짜
<laughs>
안 진지했다는 건 아니지. 다 진지했는데
혜연이 정말.
인생 진지하게 살고 있습니다.
혜연님이 그 자영업 이런 걸 안 해보셔서 그래. 아, 이 직장인 마인드. 아.
저 늙어 죽을 때까지 월급쟁이 할 겁니다. 난 사업 안 돼. 내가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몰라서. 그러니까 뭔가 그것도 그거지만 그래도 여기는 들어가는 게 좀 보드게임 방이랑 좀 초기 투자금이라는 게 좀 많이 다른가요?
초기 투자금은 비슷하죠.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카페 같은 경우는 공간을 꾸며야 되는 비용도 있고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홍보 기간까지 좀 기간이 있으니까 그 기간 버티는 것도 있고, 그래서 하고 요것도 회사도 비슷한 것 같아요. 초기는 비슷한데 근데 훨씬 더 많이 투입되긴 하죠. 계속.
어렵네. 다음 질문.
다음 질문. 내가 이 회사를 잘 설립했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지.
잘 설립했다가 아직까지 없습니다.
아하. 잠깐 울고 갈게요. 아, 잠깐만 울고 갈게요.
아, 눈물이.
아유, 끊어야 되겠네. 눈물이 나네. 뭐.
그러니까 잘했죠. 그러니까 이 일을 내가 이게 왜 제가 좋아하냐고 느꼈냐면 진짜 힘들 때가 있었거든요.
아.
아.
막 돈은 엄청나게 들어가지. 막 팔리는 거는 조금 뭐 그냥 그렇지. 이럴 때 너무 힘들 때 있는데 그때 보드게임 보면 이제 집어 던지고 싶거나 이러면 내가 별로 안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때 봐도 좋더라고요.
그러면 찐이지. 찐이지,
그러니까
아, 진짜
찐이지. 아.
아, 내가 좋아하긴 하는구나.
찐사랑.
진짜, 진짜 좋아하시는구만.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잘 했다. 근데 그 질문이 그 질문하고 같은 맥락인지 모르겠는데, 아, 회사가 뭐 자랑스럽다, 너무 잘 설립했다 이런 기분은 아니었고, 아, 내가 이 일을 시작한 거는 아, 후회는 없다. 이게 계속 나는 가야 되는 방향인가 보다. 뭐 그 생각은 있죠.
아, 그런 것만 해도 대단하죠. 그러기 쉽지 않으니까.
그쵸.
네, 다음 거.
다음 질문. 앞으로 사장님이 보는 보드게임 업계의 미래는 어떤가요?
보드게임 업계의 미래요? 제가 아직 얼마 안 돼서 업계의 미래까지 제가 전망할 그 깜냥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
제가 계속 생각하는 거는 사람들이 이제 다양한 인원이 모여서 머리를 쓰는 어떤 경험을 줄 수 있는 거는 저는 보드게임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이 아니고 오프라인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 브레인을 쓰는 어떤 행위라는 것 자체가 둘러보시면 사회에서 없어요, 별로.
별로 없죠, 별로 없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은 점점 더 이제 재미를 찾게 될 것이고 평소에 여가를 어떻게 잘 즐길 것이냐를 고민하실 텐데 그런 쪽으로 보면 저는 계속해서 꾸준히 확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변수는 인구가 준다는 거.
아,
<laughs>
아, 아,
중요한데, 그거 되게 중요한데.
예, 인구가 그러니까 그건 이제 국내 시장 한정이고요.
음,
그래도 뭐 수출을 많이 이거 보드게임이 꼭 우리나라에서만 즐기는 게 아니라 사실 장벽이 낮은 편이잖아요.
저, 맞아요.
그래서 해외 전 세계 대상으로 한다고 치면 좋지 않을까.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모범적인 답안 재미없었고요.
아.
다음 거.
<laughs>
재미없다니 나는 공감하고
재미없었어.
어.
있었다고.
난 좀 뭔가 이, 뭐, 이렇게
<laughs>
자극적인 거.
팬데믹하고 자극적이고, 이런 소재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모범적인 답안.
아, 나는 너무 감동해서 듣고 있었는데.
아니 평소에 유튜브 쇼츠 이런 것만 너무 많이 보시는 거 아니에요?
어, 도파민 중독, 도파민
자극적인
도파민 중독돼가지고
중독.
빨간색 빡빡빡 바뀌고, 사장님이 그랬다고? 이렇게 썸네일 한번 띄우고, 아, 이런 거 해야 되는데.
도파민 중독이야.
아, 혜윤님 정말.
영화 그대로 놓고 못 보시고 막 멍게만 보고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아하,
두 배속 봐야 되고.
비틀어서 봐야 돼. 비틀어서 봐야 돼.
<laughs>
이거 음모 아니야? 이러면서. 이런 거 봐야지.
아, 혜윤님 답네.
아쉽네요.
아.
자, 다음 질문.
다음 질문. 보드게임 플레이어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으시다면?
플레이어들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우리 이제 MTS 게임을 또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요즘 들어서 이제 뭐랄까 라인업이 늘어나면서 좀 보드 MTS를 좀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이 늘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laughs> 상대적으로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다른 이제 업체들에 비해서 뭔가 이제 소통도 요즘은 좀 좋고 그다음에 뭐 품질도 예전에는 바빴지.
네. 예전에 안 좋았나 보군요.
사장님 바빴고. 그리고 그때는 이제 소통이라고 할 게 없는 게 저희가 라인업은 20개가 있는데 다 생산 진행 전, 뭐 계약 중, 뭐 이런 것만 리스트에 있으니까 사실 물어볼 게 없었어요.
네. 네.
소통할 만한 게 또 딱히 없었고. 근데 요즘엔 물건들이 그 계획들이 이제 한 반년쯤 지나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랄까 퀄리티도 괜찮고 해서 좀 다른 업체들에 비해서 뭐랄까 반응이 좋다고 해야 될까? 좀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아, 그래요. 아유, 말씀 감사한데, 다른 업체 잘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네. 다른 업체를 까는 게 아니라 이제 뭐랄까 MTS를 좋아하는 팬들이 많이 늘었는데 이제 뭐 그런 분들에게 혹시 뭐 해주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뭐 자극적인 말도 좋고 그런 거 없습니까?
<laughs> 다들 잘하고 계시는 데서, 예. 아무튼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그 게임은 플레이 돼야만 존재 가치가 있잖아요. 상품이.
네.
그래가지고 많이 사주시고 많이 플레이해 주시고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그다음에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 커뮤니티 활동도 하시고 뭐 요새는 단톡방에서도 많이 하시고 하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퍼블리셔들이 그 회자되는 게임들에 관심을 많이 가져요.
음.
음.
만약에 본인이 강력히 원하신다 이러면은
음.
적극적으로 뭐 알려도 주시고 하면 출시될 확률이 훨씬 적죠.
음.
음.
예, 뭐 한 10개 한 개 될까 말까 하겠지만 그런 것도 있으니까 저희 나온 게임도 재밌게 해주시고 그런 게임도 또 소개도 해주고 좋은 문화가 계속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너무 좋아요. 그러면 이제 뭐 진지한 거는 뭐 이 정도에서 지금 몇 분 정도 했죠 우리?
<laughs> 10분 했으니까 이제 이제 예능으로 10분 하시면 돼요.
아, 이제 10분밖에 안 됐어요? 한 진지한 걸로 한 30분 뽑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질문지가 좀 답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좀 이렇게 버벅이고 해야 한 30분 끄는데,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지금부터는 좀 뭐 개인적인 질문이라거나 아니면 예능 쪽의 질문에 가깝기 때문에 마음
<laughs>
네네네네.
편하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뭐 저는 사장님의 전 직장을 뭐 얘기를 소문 소문 들어서 알고 있긴 한데, 첫 직장, 내 인생의 첫 직장은 무엇인가요?
네. 첫 직장이요.
네, 내가 살면서 처음 어떤 일을 했었나?
그러니까 저는 회사를 한 군데밖에 안 다녀봤어요.
아, 거기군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처음에 학교 졸업하고 입사해가지고 계속 다니다가 한 14년 다니다가 그다음에 이제 카페를 차린 거죠.
아, 예. 네. 아, 이분 그 엘리트 출신입니다. 다음 거 넘어갈게요.
아, 저 엘리트는 아닌데.
아, 넘어갈게요. 그 한국에서 내노라 하는 그 엘리트 코스 있죠.
<laughs> 아, 엘리트는 아닌데.
이렇게 밟으신 분이기 때문에 아, 넘어가시면
그거 아닙니다.
와.
됩니다. 자, 다음
이거 아닙니다. 이거.
이렇게 음모가 만들어진 거야.
궁금하면 댓글로, 궁금하면 댓글로. 자, 저 이렇게 자극적인 거 좋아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다 가셨어.
아,
당황하셨어 지금.
자극적인 거. 제가 질문지를 미리 안 드려서 좀 아직 데뷔를 못했어.
이거 이상한 소문이 막 퍼지겠는데, 이거?
좋아. 이런 거 자르시면 안 돼요. 네. 자, 두 번째는 보드게임 말고도, 이제 보드게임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삶이잖아요.
네.
그거 말고도 취미가 따로 뭐 있으신가요?
보드게임 말고요. 저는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뭐
네.
오.
테니스하고 수영하고 뭐 운동하고 이런 거 좋아하고요.
아, 운동이요?
네네. 하고 그다음에 뭐 캠핑 이런 것도 좋아하고.
아, 그러면 또, 그렇게 얘기하면 또 좀 너무 많으니까, 그러면 내 취미에 가장 돈을 많이 쓴 지금 취미가 뭐예요?
네.
현재 최근에 내가 좀 많이 샀다.
최근에 최근에는
아, 원래 운동하면 신발부터 100만 원짜리 사고 이런 거 아닙니까?
아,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그거 신고 어떻게 운동을 해?
아니, 캠핑하면 텐트부터 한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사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캠핑은 돈 많이 썼죠.
아,
근데 최근에는 많이 안 샀고요.
아.
네.
최근에는 운동이 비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운동 등록비가 비싸던데.
어.
아, 운동 등록비는 비싸죠. 요즘 너무 비싼 것 같아.
아,
레슨 받거나 뭐 이러면
그치, 그치.
그럴 거 있습니다.
아, 취미마다 되게 엘리트스럽네요.
그렇군요. 그쵸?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
엘리트 코스. 오케이, 좋아.
아니 운동하는데 왜 이렇게?
자, 인생에서
아니 방송했네요.
비켜봐. 자, 인생에서 가장 처음 해본 보드게임 뭐예요? 이렇게 넘어가면 되죠.
응?
인생에서 가장 처음 해본 보드게임.
처음 했던 거요.
네. 다들 뭘로 입문했다 이런 것들도 있는데.
제가 그 뭐지 만두 게임즈에도 얘기했는데 맨하탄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네. 아, 맨하탄.
아세요?
아, 좋은 게임이죠.
아하, 좋은 게임이죠.
그게 제 기억으로 1994년도인가 나왔는데요.
야,
와,
그게
보였다.
<laughs> 나랑 똑같아.
2002년도인가 보드게임 카페가 처음 생길 때 갔는데 막 그걸 해줬어요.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거 했었고 저는 그때는 카탄은 뭔 재미라는 거지? 왜 이랬었는데 하고 루미큐브하고 뭐 그때 그랬죠.
아, 그래요?
뭐.
좀 어려운 게임 좀 위주로 좀 하셨고요. 그때 당시 기준으로는. 맨하탄이 좀 어려운 편이었어요.
라도 되게 재밌었고.
라도 재밌죠.
아, 나 재밌죠.
그때 라 재밌었어요.
어. 카이스 게임즈.
2002년도 때 막 보드게임방 막 확산될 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저도 처음
와,
그때 처음 가신 거예요?
했죠. 처음 했죠, 그때.
그렇군요.
그 전에 하셨나요, 혹시?
저는 그 전에,
그래요?
이야.
저는 15살 때인가, 그때 좋아하던 여자분을 쫓아서 그때 별 보러 모임을 갔어요.
15살 때요?
그때 천리안 시절 때 그 친구가 같이 갈래?
아,
그래가지고 천리안에 무슨 천문동호회 가서 따라가서, 그때는 서울대생 형이 알려줬는데 그거였어요. 서울대 그때 당시에는 지금부터 몇 년 전이야? 20년 좀 더 전에 서울대생들이 다 그 태권도복 같은 거 마오복 입고 머리 다 이렇게 말꽁지 머리 이렇게 묶으신 분들이에요.
네?
보통 도인복 같은 거. 그 형이 카탄 알려주셨거든요. <laughs> 어디서 들고 와가지고 꼬질꼬질한 거? 아무튼 저는 아, 그때 재밌었죠.
그 엄청 재밌었어요, 그때.
시기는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시기는.
와, 다들 어마어마하네요.
네, 다음은 어디 보자. 내가 가장 애정하는 보드게임은 뭔가요? 그러니까 뭐 상품을 떠나서 내가 마음속에 1위 하는 게임들 하나씩 있잖아.
네.
그런 게임.
1위 하는 게임들이요.
뭐 언제 내놔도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평생 재밌게 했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한테 추천할 수도 있고, 뭐 그거 뭐 여러 가지 기준으로.
저는 제일 좋아하는 건 블러프.
블러프요.
블러프, 아, 사기꾼이시네, 또.
아, 사기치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알겠습니다. 블러프랑 또
아,
<laughs> 또 음모 하나 더 생겼어.
잠깐만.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네.
<laughs>
괜찮다. 자극적이야. 좋아. 적어줘요. 사기꾼 출신. 대륙.
아, 이거 뭐야?
저거 대륙. 사막여우가 많이 탐색했던 그런 거기죠? 그런 거. 아시죠? 아까 카키님 말씀하시더라고. 사막여우가 여기 많이 왔다 갔다 하셨다고.
어,
어디요?
약간 사기, 에? 사막여우.
사막요?
그 왜 사기 기업들 쫓아다니는 헌터 있어요.
아, 네네네.
그 헌터가 여기 많이 다녔다고
어.
아, 이 근처요?
하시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카키님이 되게 의미심장한 말을 하고 끊었거든, 중간에. 여기가 거기 근처예요. 그래서 조심하시고요. 자, 다음 문제.
식당인데
다 문제가 아니지. 다음 질문. 자, 요즘에 이제
음식인가요?
네.
SN이나 보드게임 마켓, 도쿄 게임 마켓 이런 데서 제가 이제 뭐 자주 뵀어요. 도쿄 게임 마켓 같은 경우 이틀 내내 봤기도 따로 보기도 했고, 에센도 많이 최근에 다녀오셨고, 가서 좀 친해진 뭐 디자이너나 아니면 좀 회사라든지 뭐 그런 분들이 좀 있나요?
네네네. 가서요?
네. 그래도 미팅 많이 다니실 거 아니에요?
네, 미팅은 많이 했는데 친해졌다고 표현할 만큼 교류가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너무 짧은 시간이라서
아, 그래요?
음.
끝입니다.
아, 끝인가요?
<laughs> 네, 네, 애프터 파티.
아니, 왜 끝나고 그 에센 같은 경우에는 뭐 에센 뭐 애프터 파티나 뭐 그런데 뭐 알려져 있는 무슨 어디 밥집 가면 거기 사장님 다 있고 또 뭐 디자이너 다 있고 뭐 그런 데 있다고 하는데 그런 데 가셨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안 갔어요.
안 가셨어요?
귀찮아서.
아, 사장님 정말.
아니, 모범적이라 자극적인 게 나오지 않아.
집에 빨리 가고 싶어서. 아니, 그래가지고.
아,
사람이 좀 뭐 불법도 좀 저지르고 해야지.
아니, 그래서 후회가 됩니다, 후회가.
네. 아, 후회가 된다고요?
아.
네, 그러니까 인사를 했어야 되는 회사들이 몇 개 있는데, 예를 들면 뭐, 어웨이크렐름이라든지, 마인드 클래시라든지, 이런 데 있잖아요.
아, 예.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그치, 그치, 그치. 네. 네.
호러블 길드도 인사를 못했고, 너무 후회가, 왜냐면은 이제 또 한참 기다려야 되니까.
아, 많이 기다리긴 해야죠, 거기가. 아쉽네.
아, 그게 아쉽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그럼 에센 때도 그냥 사업만 하고 그냥 오신 거예요? 그런 거 안 놀고?
놀고요. 아, 저희 가기 전에 놀았어요.
아, 가기 전에?
아, 놀았다는 건 아니고요.
아, 아, 놀았다까지만 하고 끊어주세요.
네, 잠깐 들린 거. <laughs>
오케이.
놀았어요.
중간에 잠깐 텀 있죠? 거기 끊어주세요, 저.
<laughs>
네, 다음 거. 이거는 아까 질문이랑 좀 비슷한 라인인데, 내가 생각할 때 요즘 MTS가 느끼는 보드게임의 관심도가 뭐 느끼시는 부분이 좀 있으신지, 제가 아까 설명을 해버려가지고.
아, 그러니까 저희가 느끼기에
네, 네, 사장님 본인이 느끼기에, 아, 우리 MTS가 그래도 많이 컸다, 이런 거 느끼는 거가 와닿는 게 좀 있으신가요?
많이 컸다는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타이틀이 조금 무게감이 조금 더 있어진 것 같긴 하다. 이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음.
최근에 뭐 워체스트 이런 건 저희도 뭐 워낙 좋아하는 게임이기도 한데 그것도 운 좋게 하게 됐고, 뭐 블러드본 뭐 이런 것도 하고 뭐 소개도 시켜주시고 주변에 막 하는 거 보고 점점 성장해 나가고 있는 것 같기는 하다.
아, 블러드본 핫하죠.
하지만 뭐 어려운 건 마찬가지다. 그래서 언제 이 어려움이 없어질지.
아, 조금 이런 말 하긴 좀 모르지만, 나오는 뭐, 블러드본이라든지, 뭐 아니면 이제 크툴루 쪽 뭐 사건집이라든지 좀 마이너하긴 해요.
예, 예. 네네.
살짝 마이너한 게 저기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런 거 내주셔서 참 좋거든요. 근데 약간,
네. 낼 수 있는 여력이 돼서 저희도 기분이 좋고요.
예.
어.
예.
최근에 특히 그 우리 머더 미스터리 세트 있잖아요.
네.
그게 제가 했을 때 진짜 재밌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내주시는 것부터 뭐지? 뭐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머더 미스터리 쭉 내주실 거죠?
아, 머더미스터리요?
라인업. 네, 그 장르 쭉 내주실 거죠?
어데이죠. 너무 재밌어가지고. 근데 이게 안타까운 게 저는 다 못 해보거든요.
아, 그래요?
아, <laughs>
일단 검수해야 되잖아요.
아, 검수해. 아, 그렇긴 하지.
번역하면 검수해야 되니까 다 스포일러고 아예 그냥 플레이 자체가 안 돼서.
아, 이 재밌는 걸.
아, 아니, 그래도 뭔가 테스트 플레이를 해보고 나서 해봐야 되잖아요.
<laughs>
어떤 거요?
그러니까 뭔가 번역 같은 걸 하기 전에 테스트 플레이 같은 거 한번 안 해보시나요?
네. 테스트 플레이요?
네.
검수까지 하고 그걸 가지고 테스트 플레이를 해야죠.
재미없네. 그거 다 알고 보는 거라.
이미 범인은 너야 하고 정해져 있어.
예.
아, 이게 그 꿀잼인데, 그거.
그니까 추리하는 재미가.
직원분들은, 그러니까 저희 우리 팀원분들은 다 하실 수 있고. 제 희생. 아, 희생 정신이 좋은 이런 걸로 포장을 좀.
자, 다음.
이런 걸로 좀 포장을 좀 해주세요.
자, 요즘, 이제 제가 요즘 봤는데, 요즘 라이브 방송이랑 소식 방송 이런 거 좀 혼자 하시는데, 이제 뭔가 새로운 직원분들을 이제 생긴 것도 잘, 뭐지?
네. 네.
몇 번 아마 다른 분들도 아실 거예요. 직원분들은 이렇게 방송 출연 욕심이 없으신가요? 그분들?
방송을 옛날에는 뭔가 재미라는 포인트도 넣어볼까라고 생각했는데 요새는 그냥 기름기 쫙 빼고 그냥 정보 전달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네. 맞지? 네. 아예 정보 전달로만?
음,
네, 근데 그래서 앞으로도 계획은 사실 없고요.
네.
정보 전달.
정보 전달에만. 오직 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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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스 하나만.
네, 뉴스 하나만.
아, 역시.
역시 이것도 엘리트 같아, 그죠?
뉴스는 나 혼자 하겠다.
아니 이거 소문이.
좋은 이미지 나 혼자 챙기겠다.
그니까 약간.
직원들은 예노를 썼다 버렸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희생 정신은 살려주시고요. 엘리트를 치고 엘리트가 컸어.
자, 다음 질문, 다음 질문.
아니, 질문이 이제 준비한 질문이 끝났는데, 이렇게 빨리 끝날 줄 알았으면 좀 더 많이 만들어 올 걸.
이상한 수.
질문이 더 없네요. 거기 뒤에 계신 분들 좀 앉아서 질문 좀 바꿔서 할까요?
궁금하신 거.
질문 또 있어? 바꿔, 자리 바꿔. 나랑 바꿔.
아, 나랑 바꿔, 나랑.
아, 왜?
바꿔 그냥 아, 바꿔 그냥 해.
아니, 바꿔. 뭐.
번잡 싫어.
그러면 와서 이게 아들이니까 여기 와. 여기 이쯤 와서.
목소리만 나올게.
여기 좀 와서 녹음 안
가까이
알았어.
들어가.
와요.
녹음이 안 들어가.
괜찮아. 자막 낼 거라서.
아, 그래?
아, 제가 이제 어젯밤에부터 고민이 하나 있는데 그 커뮤니티에서 그런 거 보신 적 있어요?
네. 네.
한글화 기원 메디션
아, 있죠, 있죠,
아, 네.
이런 거.
있죠.
아,
그게 최근에 뭐가 있냐면 던전 파이터라는 게 있어요.
아, 예, 예, 예.
저 샀어요.
이게 예?
저 샀어요.
사셨어요?
네.
네.
아니 이게 저희가 던전 파이터를 인스타그램에 한번 올렸거든요.
바깥에 줄었네.
플레이
아, 네,
예, 예,
사진을.
봤습니다.
예, 예.
근데 이게 출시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아.
아,
해주시면 저 영판 팔게요.
그냥 올라온 거예요.
누가 사?
그냥 올라왔어.
그러면 그 영판 산 사람이 또 줄 텐데?
그러니까,
아, 근데 그걸 해보고 나서도 아, 우리가 내면 안 되겠다
아니,
아.
이랬어요.
왜?
근데, 아, 예, 예.
제로였어요, 제로. 진짜로.
근데 이제 그 약간 그 단식 투쟁 같은 느낌이 되더라고요.
영재. <laughs>
그게 30일이 넘었어요.
나도 동참해야 되나?
아, 그게 MTS에서 올려준 사진 한 장 때문에 벌어진 일이에요?
보람.
아니야, 그건 아니죠.
아, 그건 아니야?
아, 그건 전혀 상관이 없고, 전혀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어. 아, 나도 동참해야 되나 봐.
상관없고.
우리 다 붙을까?
아니, 아니요. 던전 파이터가 30일 올려가지고, 와, 대단하시네.
DC. 뭘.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아, 그냥
끝이에요?
아,
네.
끝이라고?
아예
<laughs>
아, 잠깐만. 여러분들 MTS에서 원하는 게임 있으면 MTS 꼭 앞에 붙여주시고 뒤에 무슨 게임?
붙이고 기원.
댓글, 무슨 게임
기원
기원
지원.
1일차.
0일차 댓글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나도 해야겠다.
될 확률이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몰라. 100일 되면은 내주실지도 몰라.
될 확률이 없습니다.
아,
아, 내가 사장님을 뭐 옛날부터 많이 뵙긴 했는데 잘 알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모험생이라 뭐 해달라고 하면 잘 들어줘.
맞아.
<laughs>
계속
뭐 와서
사실.
원하면 들어줄지 몰라.
간절하게 아, 이거 저 이게 너무 하고 싶어요.
잘못 알고 있는, 제가 좋아하는 게임 블러프입니다, 블러프. 제가 좋아하는 게임 블러프라니까요.
우리랑 맞아, 물론.
선생님, 농구가 하고 싶어요, 선생님. 이러면 들어준다고.
그렇게 하고 싶으면 한 1,000명은 모아 오셔야지.
그러니까요.
1000명.
그치.
아니, 던전 파이터가 반응이 좋은가요, 근데?
전 잘 모르겠어요.
던전 파이터를 저는 이제 제가 보드게임 처음 할 때부터 알고 있던 게임인데
모르겠. 네, 오래 10년 넘었잖아요, 나온 지는.
꽤 됐죠.
네.
거의 십몇 년 된 게임인데 와 그냥 되게 파티파티하다 그 정도인데 단점은 내신다면 팔릴까? 사실 이게 큰 거야.
그러니까 저희가 플레이해보라서 그랬다니까요. 아, 이거는
네, 사실 그게
못 내겠다, 이거였는데. 근데 반응도 좋아요.
그게 반응을 다 믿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laughs>
아 그렇죠.
맞아.
10만 명 중에 반응하는 사람 두세 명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약간 커버리는 게 좀 있어가지고 그런 거 믿으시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또 뭐 좋습니다.
네, 뭐 그런 게 있었다.
질문 할 거 카키님.
아, 저는 솔직히 지금 그러니까 해외 그러니까 SN에 나가는 그런 뭐 미국, 뭐 독일 그런 퍼블리셔들은 상대적으로 일본 퍼블리셔보다는 좀 한국에 더 친숙하잖아요. 근데 예전에 이제 처음 내셨을 때 뭐 예를 들면 루퍼라든가 아니면 곧 나올 뭐 헤클레드라든가 뭐 사실 일본 퍼블리셔 쪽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어떻게 되시는가가 좀 궁금하거든요.
커뮤니케이션이요.
네.
파파고의 도움을 받고 있고요.
아, 똑같네,
일단은 이메일은
그 계기는요?
똑같아.
그 어떻게 어떤 자리로 해서 연락을 하시는지.
그거는 일단은 일본 게임들이 기존에 전에 이제 오잉크 게임을 가장 많이 했었고요, 그죠?
음,
맞아.
네, 그게 있고 좋은 게임들이 워낙 많긴 많더라고요.
맞아.
특히나 이제 제가 바라보는 거는 애니메이션이 강국이잖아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그거 베이스의 테마 게임들, 이제 희한한 게임들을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맞아.
음,
그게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숫자를 잘 만지는 분야, 그러니까 테마 쪽 하나가 있고 숫자를 가지고 되게 잘 이게 깊이 파는 디자이너분들이 있어서 그쪽도 관심 있고 그래서 도쿄 게임 마켓에 갔고 거기서 이제 그 세상을 봤죠.
음.
거기 문화가 이제 그런 일반 인디보드 게임 마켓에서 소비하는 문화가 너무 부럽고 일단은.
음.
그러니까 그렇게 시도를 하다 보면 그 중에서 왜냐면 그 참여자가 뭐 500개인가? 500개 넘었어요.
네, 엄청 많죠.
오.
우리
뭐 그렇게까지 매년 나오면 그 중에서 뭐라도 하나 나오지 않겠습니까? 거기서? 그러니까 이제 원석을 찾으러 이제 가게 되는 거고. 가서는 통역을 썼죠.
음.
통역자분을 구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메일은 파파고.
어, 우와.
가끔 한 5분 중에 한 분은 그렇게 얘기해요. 이게 파파고 못 알아먹겠다고 번역을 차라리 영어로 써달라 그래갖고 아 영어로 되시면 영어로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음.
근데 뭐 괜찮은 게임 있으면 그냥 무작정 연락하면 보통 인디보드 게임 마켓은 다 연락처 넣어놓으시잖아요.
네, 연락처 넣어놓죠.
트위터 일본 분들은 트위터 거의
음.
맞아요.
맞아요,
트위터
99% 다 하시고
맞아요.
쓰니까.
트위터 많이 쓰시더라고요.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질문
더 없으면 게임 봐요?
없으면 1부 잠깐 끊고 우리 2부는 이제 우리 기업 비밀을 파헤치는, 네, 2부 있습니다.
아 2부도 있어요? 2부도 있는 거예요?
2부에서 X파일, MTS X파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따 봐요. 네, 진지하게 이제
오늘도 영업 기밀을 파헤치고 계시는 회원님.
뭔가 여기가 사무실이 좁아서 캐낼 데가 없어요. 저 번창해서 사무실 좀 컸으면 좋겠네요. 여기 창고 반, 사무실 반이라 캘 게 없어.
이사하시면 다시 캐러 오는 걸로.
이사해서 이제 창고 하나 더 크게 만들면 내가 캐러 또 오겠습니다.
네.
기업 비밀 없어?
기업 기밀 캐기 여기까지.
오늘 기업 비밀.
<laughs> 끝!